이런 얘기 안 하면 안 되나? <laughs> 내가 다 답답하네. 근데 이사하니까 그 아유 좋긴 좋네요. 좋긴 좋은데 손톱 다 깨지고 지금 손톱이 아예 없어. 와, 무슨 이사가 그러냐? 어? 아니 이삿짐 센터를 삼십오만 원에 불렀잖아. 어? 그래가지고 싸잖아, 삼십오만 원이. 왜냐면 다 물어보니까 제가 다른 분한테 다 물어봤거든요. 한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는 나오, 내야 된대요. 그래가지고 이제 연예인이 하는 대로 불렀어. 이제 아저씨 두 분 오시고 트럭 하나 오고. 그래가지고 이제 왔는데 저희 마곡동에 있는 집이 딱 대로변 한가운데 있어요. 대로변 한가운데. 못 찾을 수가 없어. 아니 근데 자꾸 여덟 시에 이사였는데 아홉 시가 다 됐는데 안 오시는 거야. 근데 그 이사할 집에서 이사 오는 집이 한 시간 반 거리예요. 근데 아침에 계약을 했어야 됐거든. 아 그래갖고 저희는 이제 막 마음이 급해지는 거야. 어? 왜 안 오지 했는데 이제 한 아홉 시 다 되셔가지고 집을 못 찾겠다고. 아이고 그래갖고 아홉 시 반 넘어서 오셨어요, 저희 집에. 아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근데 그 전날에 포장이사도 혹시나 이제 좀 너무 힘드실까봐 저랑 엄마랑 그 집을 다 치워놨어요. 쓰레기도 다 갖다 버려놓고. 그래서 그렇게 해놔서 우린 이제 빨리 되겠다 싶어갖고 그래 빨리 되겠다 했는데 늦게 온 거야, 아예 애초에 포장이사 업체에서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만, 가져오면 안 되는 거랑 가져와야 될 거랑 이런 걸 다 정리해가지고 그렇게 말씀 두 번 드리고 저희는 먼저 이제 이사 갈 곳으로 갔어요. 왜냐면 계약해야 돼가지고 계약 때문에. 그래서 거기까지 좋았어. 어? 아니 근데 열한 시에 그 이사 그 엘리베이터 예약해놨는데 아, 열두 시 돼도 안 오셔. 한 시에 다음 타임 예약 있는데. 아 그래가지고 열두 시, 한 시 다 돼서 오셨어. 아이씨. 아 그래갖고 그 한 시 타임 차는 엄청 큰 차더라고요. 제일 큰 차, 제일 큰 이삿짐 차. 아 그래갖고 일 층에서 옮기면은 쉬웠어. 바로 입구 앞이어가지고 쉬웠어. 근데 뭐 뺏겼지 이제. 뭐 우린 늦었으니까, 우린 늦게 왔으니까. 그래갖고 우리 지하에서 하는데 지하에서 옮길 땐 진짜 멀거든요. 그러니까 지하에서 그 지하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까지 거리가 한 오십 미터 정도? 그러니까 꽤 멀었어. 그러니까 아, 그래갖고 나랑 엄마랑 둘이서 와 어떡하냐, 이거 우리가 안 옮긴다 해도 그 옮기려면 힘든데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지. 근데 자리가 없으니까. 근데 이제 또 여기가 그 이제 이사 예약을 해놓은 엘리베이터가 따로 있어요. 그러니까 엘리베이터가 두 개인데 하나를 만약에 이사 예약을 해놨어. 그럼 이 엘리베이터만 써야 돼. 왜냐면은 여기 집에서 관리사무소에서 이 엘리베이터를 포장해놔요. 그 기스 날까봐. 엘리베이터 기스 나지 말라고. 근데 이제 없잖아. 우리는 요 엘리베이터밖에, 요 엘리베이터를 못 쓰잖아. 한 시차가, 한 시차가 와, 와버렸으니까. 그래갖고 우린 그냥 다른 엘리베이터를 썼어. 어쩔 수 없이. 아, 그랬더니 관리사무소에서 쫓아와가지고, 어? 아니, 어, 지금 왜 여기 엘리베이터를 쓰냐고. 어? 열한 시에 예약했는데 왜 이제서야 이사라고. 어? 왜, 어, 마음대로 쓰냐고. 아, 이제 제가 이제 몰랐어요. 처음에는 그 뭐라고 하는, 뭐라고 관리사무소 올라온지 몰랐어. 아니, 근데 이삿짐 아저씨랑 좀 약간 언성이 높아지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. 나 한참 정리하고 있는데. 아, 가보니까 아이씨, 나는 잘 보여야 되잖아. 혹시 모르잖아. 잘 보여야 되는데 막 이삿짐 아저씨가 아니 뭐 그것 좀 쓸 수도 있지 막 이러면서 막, 막 이러시더라고. 난 또, 아, 아, 왜 그러시냐고 내가 막, 아, 죄송하다고. 아, 죄송해요. 그 저희가 그 원래 열한 시인데 그 너무 멀리서 와가지고 늦어가지고 그랬다고. 아, 정말 죄송하다고. 근데 제가 큰 짐이 없어서 그 다 박스밖에 없어가지고 그 끌키고 이런 거 하나도 없었, 없었다고. 왜냐면 도루마 있잖아요. 그걸로 옮기니까 박스밖에 없어가지고. 왜냐면 저 침대밖에 짐이 없었거든요. 이렇게 좋게 말을 드렸더니 이제 그 관리사무소에서 아, 그러셨냐고. 그러면은 괜찮다고. 다음부터는 좀 주의를, 도루마 아닌가? 구루마인가?
Dormammu?
<laughs> 구루마인가 도루마인가 아무튼 머시기 있잖아. 그, 그 굴러가는 거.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인사를 잘 드려갖고 마무리는 잘했어. 관리사무소, 관리사무소 이제 소장님이랑. 아니 근데 티비를 이제 막 늦게 왔으니까 급하게 하려다 보니까 티비를 그 깨부신 거야. 막 이제 마음이 급해지니까, 그러니까 그 이사 오신 분 중 한 분이 약간 어 조금 어, 아프신 것 같았어요. 조금 저랑 엄마가 조금 걱정을 했어요. 아, 그래갖고 우리가 아, 짐 좀 이렇게 해놓기 잘했다고. 안 그랬으면은 미안해가지고 더 못 시켰을 것 같다고. 그랬는데 이제 티비가 완전히 박살이 났어요. 에이에스가 안 된대. 물어봤더니 그 가져갔더니 에이에스가 음, 불가능이라고. <laughs> 그 아예 그 아예 깨져버리면 까맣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.
그래갖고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약간 좀 너무 신경 쓰시는 게 눈에 보이니까 마음이 또 안 좋더라고. 아, 그래가지고 괜찮다고 그냥 저 TV 얼마 안 하는 거고 막 엄청 막 이렇게 떼돈 버시고 막 하는 거 아닌데 막 너무 신경 쓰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 너무 미안해갖고, 아니 막 계속 물어주신다고 계속 그러니까 좀 막 너무 마음이 그렇더라고요. 아니 그리고 또 우리 엄마가 막 그 전날에 그 이삿짐 싸면서 막 그런 말 했거든. 나한테 정연아 살면서 그 씨를 하나씩 심는다고 생각하고 어? 하기 싫은 것도 할 수 있으면 하고 좀 손해 보더라도 내가 씨 심어서 나중에 보상 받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좀 말을 했거든요 그 전에. 아 막 그런 게 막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 그게. 그러니까는 굳이 막 티비가 엄청 막 필요한 것도 아니고 막 당장에 막 이거 내 물어내세요 막 이럴 막 티비도 아니고 티비를 막 엄청 재미 막 잘 보는 것도 아니고 그래갖고 그거는 좋게 이야기 잘하고 그, 아, 그리고 늦게 왔잖아. 늦게 왔더니 이사가 네 시 다 돼서 끝났어요. 그때까지 식사도 못했어 다들. 그래갖고 이제 마, 나머지 비용이랑 이제 식사하시라고 식사 비용이랑 드리고 잘 마무리하고. 아, 근데 아저씨가 이제 가실 때게 가실 때게 이제 막 아가씨 진짜 복 받을 거라고, 아가씨 진짜 고맙다고 막 복 받으라고 자기가 막 어 진짜 막 안 잊겠다고 막 이렇게 말하니까 막 되게 좀 고맙더라고 아저씨한테. 그래가지고 괜찮았어요? 그냥 괜찮았어요? 음, 좋았어요. 음. <laughs>
Oh, we bop and bippity hop. I'm as happy as I can be. Whoa, boom, boom, and zippity zoom. Love is sweet, love is grand, work.